그치? 내려갔지? 어? 이 나쁜 놈! 난 널 없애야겠어. 이것이 진정한 복수죠. 발전기가 꺼져가지고 누군가 와가지고 털어갔어. 이 터렛 라인을 안 깼잖아. 아, 이거 발전기를 근데 가려놨다. 따개비에 사는 애들 겁나게 많네. 여러분 저거 터렛 내려가 있지 않았나? 맞네. 터렛 내려갔네. 빨리 집에 가서 씨포 들고 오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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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얘네들 좀 안일하다니까? 근데 나도 솔직히 한 번씩 기름 안 넣음. 깜빡하면은 그냥 개털 되는겨. 맛집이다. 와, 애 막 근사하게 사네. 이 층까지 공사를 해놨네. 어머야. 어머, 어머머. 어머, 총알 어떡합니까? 와! <laughs> 이거지! 왜 보일러 단속을 안 하고 가나. 오, 원소 좋고요. 그리고요. 세상에. <laughs> 와우! 오, 뭐야, 머리. 와, 스나불프 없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 샷건 불프 없었는데 나이스. 테리지노 없었는데 나이스. <laughs> 화, 방 없었는데 나이스. 테크 소총도 나이스. 뭐야, 이 집. 야, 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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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어, 진짜. 내가 필요한 게 다 있었어. 와, 집 한 번 털어가지고 모든 걸 다 얻어버렸네. 아, 좋다, 서비스. 자, 갑니다. Menpa 유튜브 좋았다. 이야. 살짝 앞으로 나왔네, 불편하게. 저 정도, 이 정도도 나쁘지 않다. 완성!
That's nice.
감사합니다.
Thanks.
이 한 공간에 오밀조밀 백이 동에 사는 사람 제가 저 강제 철거시켰거든요. 넓어졌어요. 너무 피곤하네요. 잠을 자다가 눈이 번뜩 떠져가지고 집이 털렸나 안 털렸나 확인한다고 살짝 들어왔다가 글쎄 무려 세 시간을 했지 뭐야. 그럼 세 시간 동안 무엇을 했냐? 베이스 강화를 했습니다. 저희 브리딩 룸 입구인데요. 이거 작업했습니다. 뭔가 좀 더 강해졌죠.
잘 있었니? <laughs> 어? 오, 쉣. 뭐야 이거. 와 죽었노? 교배가 되어 있노. 어, 빨리 뺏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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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겨. 밥 먹이 밥 먹여. 어? 몰래 짝짓기를 했노. 아, 이놈들이 웃긴 놈들이네. 내 허락도 없이 짝짓기를. 아이, 좀 많이 죽었다. 허락 없이 얘 짝짓기 하면 안 되는디. 실망스럽네 데스모. 이럴 줄 몰랐다. 어, 쏜다 쏜다 쏜다. 있다 있다 있다. 봤어? 있는 거? 명분 생겼다. <laughs> 이 자식아, 저게 명분이냐? 네가 와서 좀 맞아준 거잖아. 지나가는데 때렸네. 에? 하종과 최민식을 어찌 도와줬습니까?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명분이. 그래? 그럼 내가 알았다 하면서 최민식 얻어맞고 오죠. 지나가다 맞았습니다. 라그 사막 폭포 동굴에 사는 문디 자식을 쳐들어갑니다. 야, 이 자식아, 약한 사람들 와 괴롭히냐? 약하지 않아요. 지나가다가 맞았습니다. 명분 있으면 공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좀 많이 박았는데요. 영차. 내가 안 털으면은 이 집터는 또 누군가한테 털려요. 나 아닌 그 누군가가 털을 거예요. 야! 양고기! <laughs> 이야! 이거에 뭐냐? 또 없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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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기름값은 주고 가라. 최대한 채워 넣어야겠다. 털의 개수 이런 거를. 나는 이 똥꼬 라인이 좀 걱정이야. 이 똥꼬 라인이 매행란만 좀 여러 번 들어오면은 순삭될 듯. 아, 아, 현기증 나네. 야, 여기 내가 먹어야겠어. 나도 하나는 밥그릇 있어야지. 여기가 스몰 루나요. 내가 먹을게요.
To give you a punch in the nose, I hope.
여기 내 어항이야. 여기를, 여기를 아름답게 꾸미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몰루나는 이제 제 겁니다. 제가 먹을 겁니다. 우리 구세주. 너무 완벽하다. 백 점이다. 쉣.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하고 싶으신가요? <laughs> 이 정도는 다 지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도 건축을 할 수 있어요. 빌더가 되고. 멘파 유튜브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Too much.